이번 영상에서는 집합 명령어 네 번째 시간 직사각형 직육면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에 배우는 사각형 단원에서는 정사각형과 직사각형이 나옵니다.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만 직사각형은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같지 않죠. 정사각형을 만드는 집합 명령어와 비교하여 오늘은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왼쪽 아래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을 집합 명령어를 이용하여 만들어 봅시다. 먼저 집합과 중괄호를 쓴 다음에 정사각형의 약자 정을 씁니다. 정사각형은 중심이 오 콤마 오이고 또 동서남북 방향으로 길이가 이씩 확장되었으므로 정 다음에 중심인 오 콤마 오와 Z층 동서남북 방향으로 이씩 확장된 길이 이를 씁니다. 즉, 첫 번째 좌표와 두 번째 좌표는 중심을 의미하는 것이고, 세 번째 좌표 Z는 정사각형이 쌓아지는 층수를 의미하는 것이며, 네 번째 좌표는 중심으로부터 동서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를 의미합니다. 오 오, Z, 이 다음에 그리고를 의미하는 and and를 두 번 쓴 후 Z층에 대한 설명을 쓰면 되는데요. 현재 정사각형이 몇 층에 쌓아져 있나요? 네, 일 층에 쌓아져 있으므로 오 오, Z, 이 다음에 and and 두 번과 Z는 일을 이어서 씁니다. 그 다음 현재 원하는 쌓기 남은 무늬는 아이템 사십사 번 무늬이므로 세미콜론 사십사를 쓰고 중괄호를 닫습니다. 이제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눌러 명령어를 실행하면 터틀크래프트 화면에 정사각형이 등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왼쪽 아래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집합과 집합기호, 중괄호 기호를 쓴 다음에 정사각형을 만들 때 정사각형의 약자 정을 쓴 것처럼 직사각형을 만들 때는 직사각형의 약자 직을 쓰면 됩니다. 이제 직사각형의 중심을 살펴볼까요? 직사각형의 가운데 점은 현재 이곳입니다. 이곳 중심의 좌표는 오, 오가 되겠네요. 따라서 직 다음에 중심 좌표인 오, 오와 층수를 의미하는 Z를 씁니다. 정사각형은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므로 중심으로부터 동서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가 모두 같아서 숫자를 하나만 써도 됐었었죠. 그러나 직사각형은 이렇게 중심으로부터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서로 다른 사각형이므로 중심으로부터 동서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도 다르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로가 확장된 길이를 의미하는 숫자와 세로가 확장된 길이를 의미하는 숫자, 즉 숫자 두 개를 이용해야 해요. 그림을 살펴보면 가로의 길이는 동서 방향으로 이씩 확장되었고 세로의 길이는 남북 방향으로 길이가 사씩 확장되었어요. 직육면체를 만드는 명령어에서는 먼저 동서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를 쓴 다음에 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를 쓰면 된답니다. 오, 오, Z 다음에 중심으로부터 동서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인 이를 쓰고 중심으로부터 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인 사를 씁니다. 마지막으로 직사각형은 몇 층에 있나요? 네, 일 층에 쌓아져 있으므로 오, 오, Z, 이, 사 다음에 and and Z는 일을 쓰고 쌓기나무 무늬 번호가 사십사 번이므로 사십사를 쓰고 중괄호를 닫습니다. 이제 Begin 엑스 와이 제트 버튼을 눌러 명령어를 실행하면 터틀크래프트 화면에 이렇게 직사각형이 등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오 학년 이 학기에 배우는 직육면체 단원에서는 화면과 같이 직육면체가 나옵니다. 직육면체의 밑면은 무엇인가요? 네, 직육면체의 밑면은 직사각형입니다. 앞면, 옆면도 모두 직사각형이죠. 이처럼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직육면체라고 합니다. 육 학년 일 학기에는 사각기둥을 배우죠. 직육면체도 밑면이 사각형인 기둥이므로 사각기둥이 될 수 있어요. 특히 그림과 같이 밑면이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사각형이면 우리는 정사각기둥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는 정사각기둥 명령어를 이용해서 밑면이 직사각형인 직육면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왼쪽 아래 그림과 같은 정사각기둥을 집합 명령어를 이용해서 만들어 봅시다. 정사각기둥은 정사각형을 층별로 계속 쌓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사각형을 만드는 명령어에서 Z는 일에 해당하는 부분 대신에 Z층에 대한 조건을 쓰면 되는데요. 그림에서 정사각기둥은 몇 층 몇 층에 있나요? 맞아요. 정사각형이 일 층부터 이 층, 삼 층까지 쌓아져 있죠. 일 층부터라는 것은 몇 층보다 높은 것이죠? 네, 영 층보다 높아야 일 층부터입니다. 또 삼 층까지라는 것은 몇 층보다 낮은 것인가요? 맞아요. 사 층보다 낮아야 삼 층까지입니다. 이것을 명령어로 표현해 봅시다. Z는 일에 해당하는 부분을 지우고 영 층보다는 높아야 하므로 Z는 영보다 크다 라고 쓰고 사 층보다는 낮아야 하므로 Z는 사보다 작다 라고 씁니다. 이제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눌러 명령어를 실행하면 터틀크래프트 화면에 이렇게 정사각 기둥이 나타났어요. 이제 이 정사각 기둥을 만드는 집합 명령어를 변형해서 직육면체를 만들어 볼까요?
마지막으로 왼쪽 아래와 같은 직육면체를 만들어 봅시다. 정사각기둥과 직육면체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네, 밑면의 모양이 서로 다르죠. 정사각기둥은 정사각형, 직육면체는 직사각형이 밑면입니다. 정사각기둥을 만들 때 약자인 정을 쓴 것처럼 직육면체를 만들 때는 약자인 직을 쓰면 된답니다. 정사각기둥을 만드는 명령어를 변형해서 직육면체를 만들어 봅시다. 아까 정사각기둥의 밑면이 정사각형이어서 정을 썼으니까 직육면체의 밑면은 직사각형이므로 직으로 바꿉니다. 또 정사각기둥은 정사각형이 밑면이므로 중심으로부터 확장된 길이가 이로 모두 똑같지만 직육면체는 밑면이 직사각형이므로 중심으로부터 확장된 길이가 동서 방향과 남북 방향이 서로 다릅니다. 그림을 보면 중심에서 동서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는 이이고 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는 사입니다. 따라서 동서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 이를 먼저 쓰고 남북 방향으로 확장된 길이 사를 쓰고 Begin 엑스와이 버튼을 눌러 명령어를 실행하면 터틀크래프트 화면에 이렇게 직육면체가 등장했습니다.